분자 사이 간격 조절로 마법의 신소재를 만들다. 금속 유기구조체 MOF는 금속과 유기물이 격자 모양으로 결합한 물질로 여러 가지 마법 같은 성질을 지녀 과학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기존 물질들은 다 분자로 이뤄져 있어 분자 사이의 공간이 부재합니다. 성냥개비를 서로 끝만 연결하면 내부에 공간이 생기듯이 분자 유기물이 금속 이온과 결합되면 서로 간의 크기로 인해 간격이 벌어지게 되고 그 사이의 공간 크기를 조절하여 타겟 물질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나 기존 개발된 MOF 물질은 조절할 수 있는 분자 사이의 간격이 옹스트롱에서 수나노까지밖에 안 되고 생산 시간과 제작 단가가 많이 소요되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식회사 랩인큐브의 최경민 연구팀은 MOF 개념을 확장해 분자 사이의 간격을 조절해 확장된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에 기체와 약물뿐만 아니라 단백질, DNA 및 세포를 저장하고 보호하는 새로운 인큐브 플랫폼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LABINCUBE 기술은 분자 사이의 공간 간격을 옹스트롱 단위, 나노 단위, 마이크론 단위까지 원하는 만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옹스트롱 단위로 분자 간격을 좁게 조절했을 때 기체나 분자들을 선택적으로 담지하고 보호하고 배출할 수 있으며 분자 간격을 좀 더 늘려서 나노 간격으로 늘리면 약이나 혹은 단백질 같은 것들을 담지하고 보호하고 방출할 수 있습니다. 간격을 더 크게 조절하여 DNA나 바이러스, 그리고 세포들을 흡수, 저장, 보호, 방출할 수 있습니다. 인큐브 소재는 타깃 물질을 선택적으로 분리 혹은 제거하거나 또는 보관해서 운송하거나 또한 정량으로 방출하거나 또한 장기적으로 방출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의 분자만 선택적으로 받고 다른 분자는 받아들이지 않는 선택적인 흡수를 할 수 있고 인큐브 공간 안에 들어있으므로 쉽게 변질될 수 있는 분자들이 안정적으로 보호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방출해야 될 때는 원하는 만큼 컨트롤해서 방출할 수 있습니다.
인큐브 소재는 바이오 폴리머와 함께 결합될 수 있기 때문에 내부의 물질을 천천히 그리고 오랫동안 몇 개월에 걸쳐서 방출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. 인큐브 핵심 기술은 금속 유기구조체의 거리 조절 기술에 기반을 두고 있지만 분자 간 거리 조절 범위 및 생산성, 경제성, 활용성 면에서 훨씬 뛰어난 소재입니다. 금속 유기구조체는 원재료인 분자를 이용해 아파트와 같이 일정한 규칙성을 가지도록 배열해 내부의 공간을 만들어 기체와 같은 분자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인큐브 소재의 경우 원재료인 분자를 이용해 컨테이너 박스를 만들어 쌓아 올림으로 분자 간의 간격을 훨씬 크게 할 수 있으며 대량 생산과 간단한 공정으로 만들어져 활용도가 높습니다. 랩인큐브는 MOF 소재를 포함한 인큐브 소재 전체를 사업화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.